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였으니 이는 두려워하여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생명을 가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들리지 그를 믿는 자가 많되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으니 이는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날이 있으니 곧 내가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너희에게 능히 되지 않노라. 너희는 내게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완고함이 있어요. 완고함. 그러니까 자기 고집이라고 하죠. 이 완고함이 저마다 있는데, 아, 정말 놀라운 것은 담뱃갑에 인쇄된 섬뜩한 경고 사진을 보고도 여전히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거 경고성으로 주잖아요. 여러분, 이것을 계속 피우다 보면 이 폐암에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매일 보면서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또 수많은 환경 재난을 목격해도 삶의 방식을 쉽게 바꾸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마음의 이 완고함, 나의 고집, 아집 이런 걸로 인하여서 이 믿음을 갖지도 못한다라는 거죠. 믿음은 기적을 본다고 당연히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인 줄 믿습니다. 믿음은요, 누가 주냐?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 믿음을 달라고, 나에게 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표적을 행하셨는데도 사람들은 그 표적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죠. 그 이유는 이사야의 예언처럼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십 절 말씀 시작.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표적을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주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이끌지 않으시면 예수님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을 가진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고 싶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선물을 주셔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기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관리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는 자가 많았지만 그들은 출교당할까 두려워 그 믿음을 드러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 말씀 시작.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아멘. 이 유대 사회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출교당할 위험을 떠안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 어 아예 이제 저기 제외되는 그런 상황, 그 출교를 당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드러내서 믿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관리들은 이러한 처지에 떨어지는 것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드러내지 못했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태도는 여러분 참된 믿음의 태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누리는 풍요나 더 좋은 삶의 기회를 잡으려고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숨긴다면 우리 안에 믿음이 없다는 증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 내가 저분을 정말 믿을만하고 저분을 따르는 것이 영생의 길인 것 같은데, 아, 저분을 따르다 보면 내가 이 세상에서 정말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들 누리지 못하고 쫓겨나게 될까 봐 두려워하면서 그를 따르지 못한다는 거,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는 거, 이거는 여러분 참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 세상 것을 포기할 그 믿음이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따르면 세상 것 내가 포기할 수 있을까? 나에게 있는 이 물질 포기할 수 있을까? 나에게 있는 이 직장도 내가 포기할 수 있을까? 나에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정말로 이 모든 것을 다 포기하면서도 내가 주님을 따를 수 있는지를 나 스스로에게 여러분 물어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만약 우리가 주님을 위해 이 세상의 안락함과 풍요를 조금도 포기할 수 없거나 세상이 주는 쾌락을 조금이라도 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반쪽짜리 신앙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반쪽짜리 신앙, 한쪽 다리는 세상에, 한쪽 다리는 교회의 걸침을 통하여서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정말 반쪽짜리 믿음이 내 안에 있는지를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하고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그러한 신앙으로 살고 있다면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정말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다시금 그 모든 것, 세상 것 버림을 통하여서 온전한 믿음, 정말 참된 믿음이 내 안에 있도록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결국 이러한 불완전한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사랑한 것이죠. 사십삼 절 말씀 시작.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믿음을 드러낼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믿음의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신 것이 바로 목적이에요.
우리는 어둠의 자녀로서 또 그 어둠 가운데 정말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어서 또 그 가운데서 그 빛을 선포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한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가지 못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목적대로 우리는 더 이상 어두움에 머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비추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어두움 가운데 살 수 없다라는 거죠. 만약 우리의 삶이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남아있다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돼요. 진정으로 주님을 믿는 사람은 어둠에 있는 것을 불편해해요. 내가 이제 빛의 자녀인데 내가 여전히 어두움 가운데 있는데도 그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불편하지 않는다? 그럼 여러분, 내가 정말 빛의 자녀인지를 스스로를 잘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어둠은 우리, 우리 삶의 설 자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여러분, 이 모든 어둠은 물러가고 우리가 어둠의 자리에 있는 것까지도 불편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을 때 우리 삶에 남은 어두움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따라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고 이는 심판으로 이어지게 되죠. 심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십칠 절 말씀 시작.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이 정하신 그 구원의 방법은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이고 우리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시작은 큰 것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주 어려운 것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의 시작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전에 정말 병상에서라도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 여러분 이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가 비록 세상을 살면서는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정말 많은 것들을 행하지 못하였지만 정말 죽는 그 순간이라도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영접하는 것, 그것이 정말 구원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이 첫 단추가 잘 끼워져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신앙의 목적도 잘 발견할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먼저 우리가 첫 걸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 시작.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당신이 하시는 말씀이 당신의 권위나 뜻에 따라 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명령에 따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은 영생을 주는 명령이며 예수님은 그 명령대로 그대로 전하셨다라고 하셨죠. 따라서 예수님의 모든 가르치심은 생명을 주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메시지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영생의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얻기 위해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들에게도 믿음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비록 그들이, 그들이 믿지 않고 믿음이 없다고 해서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영혼들 불쌍히 여기시고 저 영혼들 가운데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게요, 한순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정말 한순간에 사람은 변할 수 있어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변할 수 있을까? 여러분, 변할 수 있어요. 믿음이 그 안에 심어지기만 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가운데 살고 술 먹고 또 담배 피고 노름하고 세상 쾌락에 살던 사람이요, 예수님 만나는 순간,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하는 순간 완전히 달라진다. 예수쟁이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의 그 가족들을 위해서 또 믿지 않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믿음 하나님 주시라고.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저 영혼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고 여러분 끝까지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기를 우리는 또한 결단해야 돼요. 하나님, 이 말씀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부족한 믿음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나의 부족한 믿음 하나님 채워달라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순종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 채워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살아있는 믿음과 결단은 결국 우리를 구원으로 이끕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로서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반쪽짜리 믿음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세상에 한 발, 하나님께 한 발 걸치는 반쪽짜리 믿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만 향하는 믿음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 여전히 믿음의 삶을 결단하지 못하였다면 결단하며 한 발 한 발 내디디며 살아갈 때 우리의 부족한 믿음을 채워주는 역사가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던 것이 정말 하나님의 선물임, 선물이고 은혜임을 또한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은혜의 선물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 믿음이 하나님 반쪽짜리 믿음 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믿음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하나님 자녀 삼게 하시고, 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않게 하시고 빛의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부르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하나님, 믿지 않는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그 가운데 믿음을 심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믿음만 심어주시면 그의 인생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아픈 환우들, 또 우리의 자녀들, 그 가운데도 하나님 온전한 믿음 주셔서 하나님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고칠 수 있다는 그 살아있는 믿음 주심을 통하여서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의 환우들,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정말 땅끝까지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함을 통하여서 정말 이 세상에 구원자로 오신 그 주님만을 믿고 따르는 우리 모든 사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였던 삶이었다면 정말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 한 발 한 발 내디딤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